다음 주 next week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는 월요일날 일어나는 간공제 중요하고요. 결국에는 중국도 옥석이 있어요. 그래서 좋은 기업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역이라는 거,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생필품은 계속 필요하거든요. 아무리 경기가 나빠도 걔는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 걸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수요일, 목요일날 CPI, PPI입니다. 이 물가 지표가 높아질 수가 있어요. 지금 금리가 내려갔고, 그 다음에 트럼프가 됐고, 그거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부분들이 중요하다라고 하면 혹시라도 CPI가 튀어버리면 악몽이 펼쳐질 수 있어요. 다음 주 목금까지 살펴보시고 11월 매수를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이번 또 11월 매수, 4월 매도가 그대로 유효할 거기 때문에 시장에서 옥석 가리시면서 투자를 해주시거나 ETF 투자도 나쁘지 않다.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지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버텼어요. 그래도 요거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. 320 이하로 떨어질 수 있는데 340에서 머물고 있죠. 이 효과는 SK 하이닉스의 효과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어, 기본적으로 SK 하이닉스가 20만 원까지 찍었죠. 그게 삼성전자에 떨어지는 거를 막아주고 있다. 그러니까 디커플링 되고 있어요. 두 개를 하나를 사고 하나를 파는 전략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가전도 있고 휴대폰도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봅니다. 다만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부정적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지금 340인데요. 주봉으로 이제 한번 봐야 돼요. 지금 이번은 높은 위치인데 여기 300까지도 가능한 구간이거든요. 근데 지금 추세상으로는 네, 좀 지우고 다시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새로 꽂는 거예요. 자, 됐습니다. 지금 이 선인데 지금 요 선으로 내려왔어요. 요 선으로 내려왔으니까 330 정도까지 한번 확인하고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까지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방향은 뭐냐면 지금 언저리에서 삼성전자 위주로 빠졌기 때문에 그 종목 위주로 트레이딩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 찍고 11월 말 내년 초까지 한번 다시 올라오는 게 시장 상황이 좀 긍정적이지 않나라고 보고, 우리나라 기준 삼성의 꼭대기인 것 같습니다. 시장 상황에서는 삼성전자가 못 받쳐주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고요. 일본 기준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지금 요거는 이제 이거는 예, 이거는 그거는 사라졌으니까요. 줄을 몇 개 지우고.
보겠습니다. 지금 요게 3바닥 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만큼 몰렸어요. 그러면은 시장 상황이 좋으면은 이거 절반 정도 370까지는 한번 때리러 갈 수 있어요. 360과 370까지는. 네, 그 동력이 뭐냐? 금리 인하냐? 아니면은 실제적인 경기가 좋아져서 그런 거냐? 그 싸움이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한번 왔다가 그 다음에 움직임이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하락을 나올 수도 있어요. 하락을 나와버리면 요정의 주봉에 나왔던 여기 지표죠. 330선에서 어느 정도는 막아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. 요 320, 요 밑에 선까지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바닥 구간에 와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러나 <clears throat> 안심하지 마시고 언제나 10%는 지고 가야 되는 시장이다. 금리 인하를 팍팍 하기 전에 시장은 언제나 힘들어했다. 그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요. 그 다음에 업종으로 가서 보면은 KOSDAQ 이게 올라오죠. KOSDAQ 올라오는데 주봉 기준에도 여기고요. 긍정적인 구간이라서 KOSDAQ을 다음 주에 보고 전체 비율은 3% 정도 ETF 투자하는 종목에서는 뭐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달러 환율 인버스 여기 매도를 해야 되는데 제가 그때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못했었는데 상황 보고 추가로 매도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. 요게 떨어진 거는 미국 투자가 아니라 정책적 자금 대응일 거예요. 1,400원은 넘기기 싫어하는 게 한국은행의 상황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next week 마무리하고요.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